네, 이사님, 세무사 쪽에서 요청한 월급 리스트입니다. 네, 세무사 쪽에서 요청한 자료입니다. 네, 전체 직원 다 정리한 내용입니다. 아, 덧셈 부분이 잘못되었나요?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 부분 수정해서 다시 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이사님, 아까 말씀드린 부분 수정했습니다. 아, 네, 제대로 함수 입력해서 계산한 것 같습니다. 옆에 직원분이랑 무슨 이야기 했냐고요? 아, 그냥 업무 관련된 이야기밖에 안 했습니다. 예, 아, 아니요, 전혀 관심 없습니다. 표 테두리, 표 테두리요? 아, 네, 이 부분 다시 수정해서 보고 올리겠습니다. 네, 이사님, 아까 말씀드린 표 테두리 부분 수정했습니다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한 번에 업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아까 세무사 쪽에서는 그 월급 리스트 컨펌 요청 외에는 별다른 말은 없었습니다. 아, 네, 바로 보고 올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아, 네. 다음부터 번거롭게 해드리지 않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